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남편과 알콩달콩 결혼 생활을 즐기고 있는 삼십 대 주부입니다. 결혼한 지는 이 년이 되었고 아직 아이는 없어요. 생활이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고 나면 아이를 가질 생각이에요. 남편과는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입니다. 한 동네에서 초등학교, 중학교를 같이 다녔지요. 모든 걸 함께하는 여자친구들 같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등하교는 같이 하는 정도의 관계였달까요? 그러다 남편은 남고로, 저는 여고로 가면서 서로 연락하는 빈도수가 점점 줄어들었어요. 아무래도 이성의 눈뜰 시기다 보니 남편은 남편대로 좋아하는 여학생이 생겼다는 소문도 들려왔고요. 저는 저대로 대학 진학에 열을 올리던 시기라 자연스럽게 멀어졌지요. 그렇게 저는 서울 소재의 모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목표하던 대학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어디 다닌다고 하면 좋은 데 다니시네요. 소리는 나오는 정도의 학교예요. 혹시나 아는 사람이 제 사연을 들으면 곤란할 것 같아서 구체적으로 밝히기는 어렵네요. 아무튼 그렇게 대학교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과 우연히 다시 연락이 닿았습니다. 사실 대학에 들어오면서 제가 개명을 했어요. 무슨 큰 뜻이 있었던 건 아니고 저희 할머니께서 어디서 사주를 보고 오셨는데 제가 개명을 해야 앞으로 무탈하게 산다고 했답니다. 모르면 몰랐지. 그런 소리를 듣고 나니 여간 찜찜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개명 전 이름이 좀 촌스럽기도 했어요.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들로 개명을 했고 개명을 한 이후로는 제 나름대로 새로운 시작이라는 기분하에 이메일 주소도 바꾸고 그랬습니다. 핸드폰 번호도 바꾸었고요. 상황이 그렇다 보니 여러 친구들과 연락이 끊어지게 된 것도 있어요. 남편도 그들 중 하나였고요. 그렇게 잘 지내다가 대학교 삼 학년 여름방학이었을 거예요. 갑자기 옛날에 쓰던 이메일을 한번 확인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 메일함에서 몇 년 전 남편이 저에게 보냈던 이메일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문득 안부가 궁금해졌고 그래서 잘 지내냐고 메일을 썼어요. 솔직히 답장을 받을 거라는 확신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왠지 설레기도 하고 기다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이틀 뒤 남편으로부터 답장이 왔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다시 연락이 닿았네요. 그렇다고 저희가 바로 사귀기 시작한 건 아니고 그 이후로도 몇 년 동안은 평범한 친구 사이로 지냈습니다. 비록 떨어져 지냈던 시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서로의 어린 시절을 기억한다는 공통점이 있어서 그런 건지 언제 만나도 마음이 편하고 말도 잘 통하고 그렇더라고요. 정말이지 각자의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해 줄 수 있었을 만큼 서로에게 좋은 친구였네요.
그런 남편에게 사귀자는 소리를 들은 건 지금으로부터 사 년 전이었어요. 저는 처음에 남편이 취해서 주정을 부리는 줄 알았네요. 하지만 남편은 이후로도 몇 번이고 사귀자며 저에게 다가왔고 이러나 저러나 이 우정은 끝났다 싶은 제가 그래 한번 사귀어보자 했습니다. 그 연애가 이렇게 결혼까지 이어질 줄은 그때는 몰랐네요. 친구로 지낸 시간이 길었기에 남편에 대해서는 모르는 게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연인으로서 그리고 지금은 배우자로서 남편과 많은 시간을 함께 하게 되니 그동안 남편에 대해서 제가 몰랐던 것들이 참 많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특히나 남편과 시누이의 관계를 알게 되었을 땐 너무나 충격이었지요. 남편에게는 세 살 많은 누나가 있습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한 동네에 살았으니 시누의 존재는 진작부터 알고 있었고요. 하지만 나이 차이 때문인지 남편과 달리 시누와 친해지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굳이 노력해서 언니와 친해져야겠다는 생각도 못했고요. 그러다 보니 나중엔 길에서 마주쳐도 잘 지냈냐고 안부를 묻기도 어색할 만큼 거리감이 생겼달까요? 솔직히 돌이켜 생각해보면 평범한 남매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신우 앞에서 남편은 제대로 기를 펴지 못하는 눈치였어요. 맨날 당하고 사는 것 같았달까요? 그리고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 이유를 알게 되었지요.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이었어요. 하루는 남편이 정말이지 술이 떡이 되게 취해서는 늦은 밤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깜짝 놀라 남편을 데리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나마 친정 부모님께서 부부 동반으로 여행을 떠나셨던 상황이었기에 망정이지 하마터면 정식으로 인사를 시키기도 전에 못 볼 꼴을 보일 뻔했다는 생각이 들어 걱정은 고사하고 남편에게 정말 화가 많이 났었네요. 하지만 전 남편에게 화를 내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저를 붙들고는 어머니가 너무 보고 싶다며 어린아이처럼 눈물을 쏟아냈거든요. 이전에는 단 한 번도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 없던 남편이었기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 무엇보다도 어머님은 멀쩡히 살아계신데 어머님이 보고 싶다고 울어대니 황당하기 짝이 없었지요. 몇 시간 후 어느 정도 술이 깬 남편을 붙들고 물었습니다. 도대체 아까 그게 다 무슨 이야기냐고요. 그러자 남편은 긴 한숨을 토해내듯이 내뱉고는 그동안 숨겨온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일단 지금의 어머님은 남편을 낳아주신 분이 아니셨습니다. 남편을 낳아주신 친어머님께선 남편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 암으로 돌아가셨고요. 그리고 뒤이어 듣게 된 사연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사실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하더라도 결혼하면 바로 아이를 갖는 게 당연한 일이었잖아요. 그런데 친어머님께선 삼 년이 지나도록 아이를 갖지 못하셨고 이를 두고 주변에서들 말이 많았던 모양이에요. 그 와중에 아버님께는 숨겨둔 애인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지금의 어머님이셨답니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아버님의 두 집 생활은 할머님께 발각이 되었고 한동안 아버님이 그 집의 발길을 끊으셨대요. 뿐만 아니라 친어머님과의 사이에서 남편도 갖게 되셨고요. 하지만 몇 년 후 친어머님은 돌아가셨고 이때다 싶으셨는지 아버님께서 지금의 어머님을 모셔왔답니다. 심지어 아버님과 지금의 어머님과 사이에는 남편보다도 더 나이가 많은 딸까지 있었다네요. 이 모든 사연을 들려주신 이모님도 남편이 고등학교에 들어갈 무렵 세상을 떠나셨으니 남편이 마음 기댈 곳이라곤 누구 하나 없었을 거예요. 어디 막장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사연이 남편에게 있을 거라곤 저라고 상상이나 했겠어요? 처음엔 저도 내가 뭘 들은 건가 제대로 알아들은 건가 싶어서 남편에게 몇 번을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을 낳아주신 어머님은 이미 돌아가셨고 지금 계신 분은 새어머님, 그리고 신우도 배다른 누이. 결국 아버님과 새어머님, 그리고 그 둘 사이에서 태어난 신우, 그리고 남편까지. 저희 남편이 콩쥐팥쥐에 콩쥐더라고요. 신데렐라였고요. 게다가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로는 남편이 아버님을 대신해 가장 노릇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왜 가장 노릇이라고 표현했냐면 어머님은 아직 예순도 되지 않으셨고 신우도 사지멀쩡하고 대학까지 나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둘 다 일을 안 해요. 몸이 약하다나요? 약하긴 개뿔 어머님이고 신우고 외모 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만 진짜 소도 때려잡게 생겼거든요. 반면에 저희 남편은 남자치고도 마른 체형이라 전 솔직히 예전부터 남편이 도대체 누굴 닮았나 궁금했을 정도입니다. 아무튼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남기신 보험금도 어머님과 신우가 다 차지했다는 걸 저는 결혼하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로는 남편이 한 달에 백만 원씩 생활비를 드리고 있다는 것도 충격이었지요.
가족으로서 어머님과 신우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최소한 어머님도 저희 남편 자식 취급은 해주셔야 할 거 아닌가요? 하지만 남편은 저와 다시 연락이 닿았을 시기부터 계속 고시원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막연히 시댁이 어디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사라도 간 줄 알았습니다. 언젠가 물었을 때도 남편이 대충 얼버무리듯 그렇다고 하길래 더 묻지 않았고요. 하지만 웬걸요. 알고 보니 어머님과 신우는 남편이 사는 고시원과 회사 중간에 위치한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도대체 왜 너만 나와 사는 거냐고 물었더니 어머님께서 만나는 분이 자주 집에 오셔서 주무시고 가시는데 남편의 존재를 불편해 하신다나요? 그래서 그렇답니다. 솔직히 이때는 이게 내쫓은 거지 내쫓은 게 아니면 뭔가 싶더라고요. 이 모든 상황을 알면서도 파혼 대신 결혼을 선택한 이유는 남편에 대한 제 사랑과 의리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힘든 환경 속에 남편을 혼자 내버려 둘 수 없었다고 할까요? 어머님이나 신우 두 사람 다 남편의 결혼엔 일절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도 별로 궁금해하지 않으셨지요. 딱 한 가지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신 부분이 있는데 그건 바로 결혼식에 들어가는 비용이라던가 혼수 그리고 예단 문제였습니다. 솔직히 남자친구의 가정사를 알고 난 이후로 신혼집이나 기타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저는 기대를 버린 상황이었습니다. 같이 사는 것도 마뜩찮아서 내쫓은 아들에게 돈을 보태주실 리가 만무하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상견례 자리에서 어머님께서는 아직 신우가 시집도 못 갔는데 남편이 먼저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시는 눈치였습니다. 사돈이 될지도 모르는 저희 부모님 앞에서 남편을 있는 대로 깔아뭉개셨지요. 예의도 모르고 매너도 없다면서 지 애미랑 누나 다 버리고 얼마나 결혼이 하고 싶으면 저러는지 모르겠다며 한껏 빈정대셨어요. 다행히 저희 친정 부모님은 이미 남편의 가정사를 알고 계셨고 무엇보다 오랫동안 남편을 지켜보셨잖아요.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는 어머님의 말씀보다는 당신들이 아는 그 모습을 믿어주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집 안 해주셔도 되고 한 푼도 안 보태주셔도 된다. 대신 혼수나 예단 같은 것도 생략하자셨습니다. 어머님께서는 펄쩍 뛰시며 그래도 당신이 아들 키우느라 들인 공이 있는데 그렇게 날로 두시려고 드냐며 그건 안 될 소리라고 나오셨습니다. 그러자 저희 부모님께서도 사돈께서도 지금 날로 저희 딸 데려가시는 거 아니냐며 어른들이 이런 걸로 신랑이 하는 모습 보여줘서 좋을 게 뭐가 있겠냐고 깔끔하게 생략하자고 부드럽지만 강한 태도를 보이셨어요. 어머님도 더 이상 대꾸할 수가 없으셨는지 니들 맘대로 하라는 말씀으로 결혼을 허락하셨지요.
저희는 친정 가까이 신혼집을 얻었고 이후로 저희 둘만의 보금자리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어머님께선 여전히 돈을 요구해 오셨고 남편은 매번 제 눈치를 살피며 생활비를 보내드리는 상황이었지요. 솔직히 전 괜찮다고 신경 쓰지 말고 보내드리라는 말을 해주진 못했습니다. 바보같이 아들 취급도 안 해주는데 뭐가 그렇게 아쉬워서 돈을 보내드리냐고 뜯어 말리기도 여러 번이었지요. 하지만 남편은 그때마다 그래도 자기에게는 어머니시라며 상황이 되는 한 잘해드리고 싶답니다. 본인이 그렇게 말하는데 제가 더 이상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괜히 중간에서 이간질하는 며느리란 오해나 받겠다 싶어서 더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일 년쯤 지났을 무렵 어머님께서 물가가 많이 올랐다며 돈을 더 보내달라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어머님은 참 연락이 없으셨어요. 오로지 월말이나 월초에 생활비 보내라는 연락을 한번 해오셨고, 아, 신우 생일이니까 모브랜드 화장품 사오라고도 한번 연락이 왔었네요. 게다가 남편이 맹장이 터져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죽는 병도 아닌데 유난 떨지 말라는 말이 전부였습니다. 친정 어머니는 그나마 시집살이는 없지 않냐며 좋게 생각하라 하셨지만 남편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얼마나 서운할까, 저 속이 말이 아니겠구나 싶더라고요. 이 밖에도 그동안 있었던 크고 작은 일들을 전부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보는 사람이 더 민망할 만큼 어머님께선 저희 남편을 배려 없이 대하셨습니다. 그래도 부모 자식 간의 일이다 생각하고 최대한 관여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솔직한 말로 제가 모르는 속사정이 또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렇게 일 년 넘는 시간을 참으며 옆에서 지켜만 보던 제가 결국 폭발하게 된 건 어머님의 선을 넘는 도를 지나친 요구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재혼을 하신다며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신우는 딸이라서 그런지 자기 엄마만 행복하다면 아무래도 좋다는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행여나 저희 남편을 욕하지 말아주세요. 자식마다 서로 다른 입장이 있는 거니까요. 만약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저도 솔직히 제가 신우처럼 그래 엄마 좋을 대로 해라고 쿨하게 보내드릴 수 있을지 아니면 남편처럼 서운한 감정이 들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어찌됐건 어머님이 그런 선택을 내리셨다 하니 저희로서 더할 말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를 정말 당황하게 한 건 그 뒤에 이어진 어머님의 요구사항이었어요. 어머님께선 당신은 식도 제대로 올리지 못하고 이 집에 들어와서는 자기 배로 낳은 자식도 아닌 남편을 키우느라 좋은 세월 다 보냈다며 그에 대한 보상을 해달라 하셨습니다. 그 보상이 뭐였겠어요?
돈이었습니다. 늦게나마 면사포도 쓰고 신혼여행도 가고 그러고 싶으시답니다. 그러면서 그 결혼 비용을 저희 남편더러 내라고 하셨어요. 뻔뻔한 어머님의 아이디어에 정말 입이 떡 벌어지더군요. 결국 제가 나서서 어머님 그건 아닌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동안 이 사람이 어머님께 보내드린 돈이 얼만지 알기나 하시냐고 계산이나 해보셨냐고 물었습니다. 반대로 어머님께서 이 사람한테 해주신 게 뭐가 있냐고요. 아버님 십 년 전에 돌아가실 때 이 사람 고삼이었고 이후로 보험금을 나눠주시기를 했냐, 학비를 한번 대주시기를 했냐, 그렇다고 품 안의 자식이라고 데리고 살면서 따뜻한 밥 한 번을 해주시길 하셨냐고요. 그동안 제 가슴속에 쌓여있던 억울한 심정을 속사포처럼 쏟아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도 소리쳤습니다. 솔직히 전부 다 말하라고, 당신도 지치고 힘들다고 왜 말을 못하느냐고요. 그러면서 당신이 앞으로 평생을 같이 보낼 사람은 나지 저분이 아니라고, 지금이 어쩌면 마지막 기회라고 어머님인지 저인지 선택하라 했습니다. 그러자 그때까지 고개만 푹 숙이고 있던 남편이 천천히 고개를 들어 어머님과 신우를 번갈아 쳐다보더군요. 만약 어머님께서 우리 아들 사랑한다 하다못해 그 말 한마디라도 해주셨다면 남편은 지금 제 곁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선 모질이 같은 게 어디 지 애미를 그런 눈으로 쳐다보냐며 죽은 지 애미 눈을 똑 닮았다고 악을 쓰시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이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제껏 제대로 한번 대들지도 못했던 남편도 그 말을 듣고는 눈빛이 돌변하더라고요. 남편은 지금 뭐라고 하셨냐며 그동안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경멸과 분노의 눈빛으로 어머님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남편이 쥐고 있던 주먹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정말이지 뭔 일 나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하지만 신우는 눈치는 진짜 개나 줘버렸는지 남편에게 어머님이 서운해서 그런 거라며 솔직히 자기들도 억울하답니다. 결혼만 너희 어머니가 먼저 했을 뿐이지 아버지가 정말 사랑한 사람은 지금의 어머님이셨는데 평생 첩소리나 듣고 살았으니 기분이 좋겠냐고요. 남편은 입술을 악물고는 그래도 나는 어머님이나 누나를 내 가족이라 생각했는데 그래서 와이프가 싫어하는 걸 뻔히 알면서도 어떻게든 책임지려고 했는데 둘은 정말 나를 지갑 정도로만 생각했냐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가더군요. 그러더니 더는 이 짓거리 못하겠다며 이제 더는 아는 척 하지 말자 했습니다. 당신들은 당신들 알아서 살라고 나는 더 이상 당신들 뒤치다꺼리 안 한다고요. 어머님은 그 와중에도 정신 못 차리고 당신이 눈이나 하나 깜짝할 것 같냐며 됐다고 나도 그깟 푼돈 필요 없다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아주 낮은 목소리로 지금 살고 계신 집부터 일단 비워달라 하더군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네가 뭔데 나더러 집을 비워라 말하냐고 소리를 치시더니 순간 사색이 되셨습니다. 저도 그제서야 떠올랐습니다. 그 집은 남편 명의로 계약된 전세집이었어요. 결혼 당시 남편 돈 대부분이 거기에 묶여 있었는데 그 돈을 빼오면 어머님이랑 신우가 갈 곳이 없다며 전전긍긍하는 남편이 안쓰러워서 친정엔 비밀로 했었거든요. 이후로는 솔직히 어차피 못 받을 돈이나 마찬가지였으니 그 돈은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잊고 살았고요. 그제서야 사태 파악이 된 신우가 아무리 그래도 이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며 갑자기 저에게 가만히만 있지 말고 남편 좀 말려보랍니다. 이 여자가 돌았나 싶더라고요. 제가 속이 다 후련한데 못하러요 라고 받아치고는 남편 손을 잡아 끌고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법대로 하면 되니까 더 열불 낼 것 없다고요. 남편이 미안하답니다. 이런 못 볼 꼴을 보여준 것도 미안하고 가진 거 없는 사람이라서도 미안하다며 대신 앞으로 죽을 때까지 저 하나만 바라보고 열심히 살겠다대요. 순했던 남편이 정말 각성을 하니까 무섭긴 하더라고요. 바로 다음날 집주인이랑 얘기해서 집 내놓고 어머님과 신우를 거의 내쫓다시피 내보내던걸요. 어머님께선 그 와중에도 정신 못 차리고 저더러 그럼 어디 월세방이라도 구하게 보증금 천만 원만 해달라셨습니다. 물론 일 초도 안 걸려서 거절했어요. 어머님께서 저 같은 개차반 며느리는 처음 보신다길래 저도 어머님 같은 개차반 시어머니는 처음이라고 응수했네요. 벌써 육 개월이란 시간이 지났지만 어머님은 계속해서 연락을 해오십니다. 요즘엔 작전을 바꾸신 건지 라면값이 없다, 혹은 버스비가 없다 그러시면서 오만 원만 십만 원만 이런 말 뭐하지만 거의 구걸을 하시네요. 신우는 신우대로 어디 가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는데 생전 일이라곤 해본 적이 없으니 잘하고 있을지 안 봐도 뻔할 뻔짜지요. 아, 우려와 달리 남편은 전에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님께 삥을 안 뜯기니까 돈도 잘 모이고요. 남편이 저희 친정에 정말 끔찍히 잘하네요. 요새는 정말 걱정거리 하나 없이 웃음꽃만 피우며 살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또 생각지 못한 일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이젠 걱정 없어요. 남편과 함께라면 어떤 일이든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 들거든요. 자기야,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